서남의 끝자락, 평안함에 힘쓰며 살아온 고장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땅, 무안. 하지만 지금 무안은 평안을 잃었다. 수년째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광주시 군사공항 이전 문제. 민선 칠 기가 시작된 이후 광주 군사공항 이전의 유력한 예비 후보지로 다수 언론은 무안을 거론하기 시작하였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민사공항을 가져갔기 때문에 전투 비행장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무안군 팔만 삼천 주민들을 무시하는 것밖에 안 되고 우리 주민들을 갖다 헌욕시켜서 싸움을 붙인다는 자체부터 저는 정말 투쟁 자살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갈수록 커져가는 갈등. 과연 무안은 유력한 후보지인가? 그 질문을 쫓아가 본다.
정부는 올해 안에 세종 이전 부지 확정하라!
군공항 인근 주민의 소음 피해 및 도시발전 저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대구, 수원, 광주 지역 국회의원 주도로 군공항을 이전하기 위한 특별법이 이천십삼 년 제정되었다.
만 광주 시민의 간절한 염원인 광주 군공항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라!
이에 광주 군사공항 이전을 촉구하는 광주시의 움직임도 빨라졌다.
강력하게 대응 투쟁할 것을 천명하는 바이다.
이천십사 년 광주시는 국방부에 이전 건의서를 제출하고 이천십육 년 최종안을 제출하였으며 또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예비 이전 후보지 적정 지역을 선정하여 건의하였다. 그리고 민선 칠 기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무안이 가장 유력한 군공항 이전 후보지로 거론되고 있다는 여론이 일기 시작했다.
군공항의 이전을 졸속으로 추진하고 있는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을 강력히 규탄한다.
무안군 미래를 위해 광주군공항 무안군 이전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무안의 거센 반발에 국방부도 후보지역 지자체, 주민과 충분한 협의를 거쳐야만 예비 이전 후보지를 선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천십육 년 국방부는 관계 지자체장과의 협의가 향후 이전 사업 절차 수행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에 동의에 준하는 여건 조성 시 협의 완료로 판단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시민의 기본권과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라!
그럼에도 광주시 측에서 예비 이전 후보지 선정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다.
조속히 추진하라!
무안국제공항은 이천칠 년 십일월 첫 문을 열었다. 목포공항과 광주공항을 하나로 통합해 서남권 거점공항을 건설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무안공항은 오랫동안 제 기능을 하지 못했다. 이천칠 년 폐쇄 후 무안공항으로 통폐합된 목포공항과 달리 광주시가 주민 불편을 이유로 광주공항과의 통합을 미뤄왔기 때문이다. 그러던 중 지난 이천십팔 년 광주공항의 조건 없는 이전을 약속했다.
이용섭 광주시장 당선인이 광주 민간공항을 아무 조건 없이 무안공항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간공항은 군공항 이전과 별개로 조건 없이 호남의 관문인 무안공항으로 이전하여 조기 활성화에 기여하고.
광주시는 군공항 이전 문제와는 별개로 조건 없이 민간공항을 이전한다는 점을 분명히 강조했다. 그런데 이후 광주에선 민간공항과 함께 군사공항까지 무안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기 시작하였다. 이에 무안에서는 각 읍면뿐만이 아니라 군 전체 범대위가 구성되어 반대운동을 거세이 전개해 나가기 시작하였다.
우리 군 중심지에 광주 전투비행장을 이전하려고 하고 있어 우리 군 미래는 암담하기 그지없다. 전투비행장 이전이 지지부진한 이유를 님비 현상이나 지역 이기주의로 치부해 군민들의 갈등과 혼란은 커지고만 있다.
저희 무안 국민을 외롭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과 함께 저지를 할 것입니다.
그러자 일부에선 무안의 반대가 광주 전남 상생발전을 방해한다고 비난하였고, 민간공항 이전도 재검토해야 한다, 새만금 공항이 조성되면 공멸한다는 등 위기감을 조성해 나가는 한편 국방부에는 예비 이전 후보지를 조속히 선정하라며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하였다.
민간공항은 이천칠 년도에 무안국제공항의 개항과 동시에 이전하겠다는 예, 광주공항 대체, 목포공항 대체공항으로 건설했기 때문에 군공항과 상관없이 예, 민간공항 그대로 예, 무안공항으로 이전했으면 합니다. 예.
그렇다면 광주 군사공항도 무안국제공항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일부의 지적은 과연 타당한 것일까?
우리 무안 국민들의 어렵고 힘들수록 더 단단해지고
광주 군사공항 이전을 반대하는 무안 군민들의 의견을 지역 이기주의로 표현하는 것이 정당한 것일까?
합니다. 힘을 모읍시다. 합니다.
혼란만 키우는 전투비행장 이전 당장 중단하라!
기본계획 변경 고시를 위한 행정 절차를 조속히 이행을 하고요. 십팔 년 중으로 기본계획을 완료해서 이십 년에는 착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인 호남선 케이티엑스 이 단계 구간 사업이 무안공항을 경유하는 것으로 노선이 확정되었으며, 또한 만약 이곳에 군공항이 이전된다면 항공특화산업단지 조성에 따른 장차 항공물류거점 지역 건설에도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것이다. 서남권 관광 핵심 지역으로 관광산업의 교두보인 이 지역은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 사업과 함께 전남 미래를 짊어질 핵심 지역으로서 광주 군공항 이전 부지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사실이다. 현재 광주 군공항에 주둔한 공군 제일 전투비행단의 경우 일반 작전 임무 외에도 전투기 조종사를 양성하는 교육훈련 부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만큼 소음도 빈번하다. 소음은 고스란히 군사공항 주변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정신적, 육체적 피해로 연결됐다. 광주 군사공항 이전 논의의 결정적인 원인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무안은 어떨까? 광주 군사공항 이전 예비 후보지로 거론되는 곳 주변에 황토갯벌과 청정해역은 무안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다. 무안의 광주 군사공항이 이전될 경우 이곳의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까지 전투기 소음 피해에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이다. 도시와 달리 인공적인 소음이 거의 없는 무안 지역의 체감 소음도는 더 심각할 것으로 예상된다. 뿐만 아니라 광주 군공항 이전 예비 후보지 주변은 무안의 많은 주민들의 현재 그리고 미래의 삶의 터전이기도 한 곳이다.
이천구 년 서울대학교 소음진동연구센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투기 훈련 권역 안에서 느끼는 소음의 정도를 항공기 소음평가 단위인 웨클로 구십에서 구십오 수준이었다. 우리는 이 같은 상황을 무안의 한 마을 회관에 적용해봤다. 전투기 소음이 구십에서 구십오 웨클 수준으로 마을 회관에 전해지는 상황을 재현했다.
동물이 굉장히 그 소가 예민하잖아요. 굉장히 예민한데 사람이 이렇게 급하게만 쫓아가도 소들이 막 놀래가지고 도망다니는데 그렇게 이제 비행기가 이렇게 스쳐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진짜 비행기가 해본다고 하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이러다가 보면은 자식들한테 핸드폰 전화가 와요. 그러고 그 전통비행기가 이리 안 왔어도 그 비행기 진행할 때요. 자식들한테 뭐 통화를 하려고 저기면 뭔 소리가 뭔 소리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 비행기가 이리 와서 저기 한다고 하면 진짜 우리 말로 못하게.
그렇다면 군공항이 소재한 다른 지역의 소음 피해 실태는 어떠할까? 신군공항 건설의 모델격인 천구백구십칠 년 건설된 서산 전투비행장은 그 면적이 삼백오십사만 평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지역 주민들이 심각한 전투기 소음 피해를 입고 있으며 이십 전투비행단 소음대책위원회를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구성하였고 지금 현재까지도 활동 중이다.
비행장이 처음에 생길 때는 어, 바다 쪽으로 뜬다고 하고 해서 우리는 바다 쪽으로 뜰 줄 알았는데, 지금 바다 쪽으로 뜨는 거는 겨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바다 쪽으로 뜨고 나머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육지로 뜨기 때문에 에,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모든 불편이 있고 전화 받는 데까지도 어, 불편을 겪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양돈이나 양계나 어, 축사나 이런 하나도 어, 그런 업을 못해서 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광주광역시 소음지도 작성 용역에 따르면 광주군공항은 농촌지역 전투기 소음 피해 배상 범위인 팔십 에클 이상 소음 노출 면적이 약 천이백만 평이 이르는 것으로 나와 있다. 이와 같이 소음 완충 지역을 포함한 신군공항 예상 면적이 사백오십여만 평임을 감안하더라도 광주 군공항 무안 이전 시 서산 전투비행장의 사례와 마찬가지로 인근 지역의 많은 주민들이 전투기 소음 피해로 고통받게 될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지난 이천십오 년 광주시 광산구는 광주 군공항 인근 고교생들의 스트레스 및 심리 건강을 측정하는 연구를 실시했다. 공항 인근 고등학생 백육십 명과 공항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고등학생 백오십 명의 타액 호르몬을 비교 분석해 스트레스와 우울, 행복도의 상관관계를 밝히고자 함이었다. 결과는 놀라웠다. 공항 인근 고교생들은 군 비행훈련 기간 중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불리는 코티졸 분비량 증가폭이 다른 지역 학생들보다 더 큰 것으로 나타났다. 심리정도 측정에서도 군공항 인근 학생들은 훈련기간 우울 수준과 상태 불안이 증가했고 행복 수준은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공항과 멀리 떨어져 있는 학생들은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다. 더 큰 문제는 이 같은 피해를 예방하고 보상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조차 마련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항공법, 현재의 공항소음방지법이 제정된 이후 같은 소음인데도 불구하고 민간공항 대책은 있고 군공항은 대책이 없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이어지는 중이다. 최근 군용비행장 소음방지법 제정 절차가 진행 중에 있으나 소음대책 사업과 주민지원 사업 등 실질적인 피해 방지 대책은 논의되지 않고 있는 실정이다. 현재로선 소송으로 싸워야 하는 게 주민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책이다.
전투기 소음 피해를 입었다며 소송을 제기한 주민들이 십삼 년 만에 최종 승소했습니다.
광주시 주민들이 소송으로 피해 보상을 확정받기까지 걸린 시간은 광산구 십삼 년, 서구 십이 년이었다. 더군다나 무안은 전라남도 내 이 위 규모의 축산 농가들이 위치하고 있어 사람은 물론 가축들에게까지 피해가 확산될 수 있는 환경이다. 더불어 요즘 들어선 이제 막 날개를 펴고 있는 무안국제공항의 발전을 가로막는 요인이 될 거라는 걱정도 들려온다. 개항 십이 년째 광주 민간공항의 이전이 지연을 거듭하는 과정 속에서도 국제노선을 잇따라 확대하는 등 갖은 노력 끝에 올해 이용객 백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무안국제공항. 이천이십일 년 광주 민간공항 통합을 앞두고 기반시설을 확충해 대형 항공기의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활주로를 연장하는 사업도 추진 중이다. 그렇다면 만약 광주 군사공항이 이곳으로 이전된다면 국제공항으로서의 역할에 차질은 없을까? 군공항 이전 시 군에서 전투기 훈련을 위해 민항기 이착륙을 통제하게 되면 황금 시간대 자유로운 노선 편성이 어렵게 될 것이고 국제공항에서 군사공항으로 이미지가 추락하게 될 것이다.
정서적으로 불안하기도 하고 정말 모든 것이 그 패턴이 바꿔질 것 같은 불안정하고 광주 생각을 갖다 무안으로 미루고 이런 거 정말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리적으로 분명한 한계를 품은 땅, 엄청난 소음 피해를 경고하는 자연과 사람들, 서남권의 하늘길을 위협하지 말아달라는 경고. 무안에서 전해지는 이 목소리를 외면해도 되는 것인가? 아직도 무안을 광주 군사공항 이전에 유력한 후보지라 말할 수 있을까? 되물어야 할 때다.